뭔가 맛있어 보여서 샀는데 맛없기만 해봐. 냠냠. 그리고 여기 있다. Hi. 지금 공원 입구를 찾아서 들어왔는데 수광치 기념관이라는데 수광치 누군지 모르니까 기념관 패스. 얘들아, 수광치 누군지 찾았어. 얘. 머리도 포기한 장하연 씨. 진짜 불안한 느낌이 들어서 그러는데 공사 중이라는 걸까? 다행이다, 입구 찾음. 지금 앞에 잔디만 공사하고 있는 거라고 하나. 뭐야, 개척하네. 받아가지고.
나 이거 입고 나왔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다시 들어갔다가 벨벳 입고 나왔는데 더 추워가지고 그냥 결국 계속 입는 이거 입고 나왔어.
진짜 상한가 안 뺏어왔으면 어쩔 뻔했어? 사진 찍어달라 부탁을 하고. 내가 지금 유럽에 있는 건지 중국에 있는 건지. 아, 여기서도 중국 냄새나. 안식일이니까 기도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나가는 거야? 아무튼 출구를 찾았다.
이러면 다시 누가 자는 거지? 뭔가 아닌 것 같은데. 맞겠지?
비블리오테카. 여기서 유명한 패스트푸드지? 맞는데 이게 뭐지? 우선 다 이거를 먹길래 시켰는데 뭐지? 생선 머리 같은데? 그 롯데리아 불고기 버거 먹으면 안에 절여져 있는 <laughs> 양상추 맛 나. 여긴 진짜 이유를 모르겠는데 달걀찜에도 기름이 있어. 여기 약간 리얼 혼밥의 성지. 와우. 우와, 개신기해. 여기는 한국이랑 저 돼지 너무 귀엽고 맛없게 생겼다. 근데 지금 달고 느끼한 걸 먹을 수가 없어. 그럼 토할 것 같아. 윽박이처럼 생겼다. 윽박이처럼 생긴 남자 진짜 많아, 중국. 출구를 못 찾겠으니까. 아, 이건 그랑 하나씩 가져갈 수 있어요. 이거 향 들어있는 것 같아. 또 갑자기서 받은 초를 우와, 불에다 해가지고.
이거 뭘 아시고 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그냥 따라 하시는 겁니까?
저 사람은 진짜 약간 그것 같다. 리얼 리얼. 그건 비밀.
누구 빠뜨렸다. 사실 이거 절을 하는데 이게 머리를 대라고 있는 건지 무릎을 대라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서 그냥 내 마음대로 했다. 왜 이런 불상이 있는 거지? 어디 스님이 어디 가시는 거 했더니 길 자본주의의 노예. 좀 이쁘다 싶은 건 600위안 하니까 하니까 12,000원? 이거 살까? 잠깐만. 하니까 아까 스타벅스에서 홈띠 한 완전 결정체 아닙니까? 알겠어 말. 페리 타러 가야 할걸. 페리. 찾았다. Bye. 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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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거. 생새우 대박. 새우 완자를 퐁당. 예.
너무 신기한 거야. 나무 하나를 그대로 둬가지고 이모가 잘랐습니다.
이거는 정체를 모르겠지만 대창이 들어있나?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몰라. 그 다음에 새우 이제 까먹어야지. 너무 맛있다. 그럼 안녕. 고수 파티. 네, 우리 룸메 아줌마 마지막 날이라고 저녁에 놀자 해가지고 지금 놀러 올라왔다.
Out of everything you imagine, you imagine me. Fuck me, you need to get better dreams than
Get my party shirt, but we can do that on the way down.
Are we party shirting?
Yeah,
Party shirt.